흙과 금이 겹친 날 안정이 힘이 됩니다. 2025년 8월 18일 월요일, 오늘은 기유일로 흙과 금의 기운이 겹쳐 단단함이 강해지는 날입니다. 흙이 금을 품어 안정과 규율을 강조하니 서두르기보다는 차분히 순서를 지켜가는 것이 유리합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질서와 균형입니다. 복주머니를 두 번 터치하면 좋은 기운이 가득 전달됩니다. 흐름이 좋은 띠, 소띠, 흙의 든든한 기운이 소띠의 성실함과 맞물려 노력의 결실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작은 성취가 하루의 만족으로 이어집니다. 토끼띠, 금의 날카로움이 토끼띠의 부드러움과 균형을 이루는 날, 대인관계에서 신뢰와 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개띠, 책임감이 강조되는 하루, 맡은 바를 성실히 하면 상사의 칭찬이나 주변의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의가 필요한 띠, 호랑이띠, 오늘은 자존심이 부각되면서 대화에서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신중을 기하면 불필요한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뱀띠, 기운이 분산되어 집중이 어렵습니다. 특히 재정, 서류 관련 일에는 꼼꼼함이 필요합니다. 돼지띠, 마음은 크지만 실행력이 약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큰 계획보다 작은 일부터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 띠 운세, 쥐띠 현실적인 판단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용띠 주변 도움을 받으면 일이 수월해집니다. 말띠 무리한 추진보다는 흐름을 살피는 게 유리합니다. 양띠 차분히 정리하면 좋은 성과가 따릅니다. 닭띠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는 계기가 생깁니다. 원숭이띠 과거 경험이 오늘을 밝히는 힌트가 됩니다. 오늘은 질서 속의 안정을 중시해야 합니다. 작은 일도 차례를 지켜 차분히 처리한다면 흙과 금의 기운이 내일의 기반을 단단히 다져줄 것입니다.